회독의 목적은 숨은 그림 찾기다라는 겁니다. 저도 이제 수업을 하러 오기 전에 여러 차례 반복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아, 이 부분은 이렇게 설명하면 더 직관적으로 이제 전달이 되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생겨요. 반복, 반복하다 보게 되면 어떤 전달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들이 느껴지는 것이 있거든요. 일 회독 할 때 안 보이던 게 정말로 이 회독 할 때는 아이디어가 생깁니다. 삼 회독 할 때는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기고 사 회독, 오 회독 하면 계속해서 아이디어가 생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끔씩 나한테 이제 그런 질문을 해요. 아, 선생님, 이게 답이 체크돼 있고 그리고 답 체크돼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딱 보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바, 답이 기억이 나요 라고 얘기를 해요. 답 찾는 게 회독의 목적이 아니라니까요. 일 회독이 끝나고 나서 이 회독을 할 때 차근차근 차근차근 읽다 보게 되면 이미 전체를 한번 봤기 때문에 종합적인 사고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새로운 내용을 보게 되면, 아, 맞다. 이건 이런 부분이 있구나. 아, 이게 내가 이해하지 못했었던 부분이구나. 요런 거 있잖아요. 요게 바로 회독의 목적입니다. 단순하게 답을 외우고 막 기출을 이제 익혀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